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지크왕국입니다.
아, 저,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유진입니다.
유진이가 저희 센터에 같이 운동하러 와가지고 이것저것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월달에 시합을 나가기로 했는데 제가 하자가 하도 많으니까 여기저기 좀 도움을 받으려고 오늘은 유진이랑 팔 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팔 좋으십니까?
저 팔 약점으로 많이 거론됩니다.
아, 그래? <laughs> 망했네? 아, 근데 저는 팔을 그 팔 운동 안 한 지 한 이십 년 됐거든요.
<laughs> 진짜요?
음, 아, 아예 안 하는데? 이두, 삼두 둘 다 아예 안 합니다. 아예 무서우니까 보호구도 좀 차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운동 하기 전에 광배근만 한번 풀어도 돼요? 팔 운동 하는데 왜 광배근을 푸냐 하실 수 있겠지만 삼두 운동을 two joint로 하기 때문에 삼두 운동할 때 제가 하는 게 있거든요.
아, 아, 오케이. 근데 팔 할 때도 리스트를 보호대를 차?
팔목, 손목 보호대요? 이거는 그냥 모든 운동할 때 다 차요.
아, 진짜? 왜?
손목이 제일 한 번만 잘못 띡 해도 이렇게 팍 이런 부위라 가지고
아, 그래? 저는 팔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프레스 할 때 삼두 하고 로우 할 때 이두 하고 체력이 딸려서 그 이렇게 그 선수분들처럼 일주일에 여섯, 일곱 번 하면은 저도 이제 팔을 따로 빼서 좀 휴식 느낌으로 할 것 같은데, 아, 저 운동을 별로 안 해서 일주일에 진짜 많이 하면 네 번 하거든요. 그래서 팔을 따로 할 시간이 없어요. 너 일주일에 운동 몇 번 해? 응.
거의 일곱 번 다 하거나 원래는 일곱 번 다 하고 그걸 무조건 지켰어요.
응. 음.
근데 이제 그게 내가 몸이 안 크는 원인 중에 하나일 수 있겠다.
아, 너무 안 쉬어서.
네, 그래서 이제 약간 좀 몸이 욱신욱신하고 필요한 것 같으면 과감하게 쉬어버려요.
음. 아, 그래?
네.
저는 휴식이 너무 많아서. <laughs> 삼두 그냥 하면 돼?
팔을 아예 안 하시는데도 이렇게 팔이 좋으시다니.
아예, 아예 안 합니다. 진짜 아예 단 한 세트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저한테 운동 배우시면 회원님들도 안 시킵니다.
아, 팔 운동을.
<laughs>
약간 딱 그거네요. 대근육 운동하면 팔도 같이 큰다 이렇게 딱.
어, 그렇죠, 그렇죠.
아,
회원님, 지금 팔 운동 하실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아 대근육 운동 해야지.
차라리 그 시간에 <laughs> 그렇죠.
가슴을 하고 등을 하고.
로우 하나 더 땡기세요. 오, 이거 신기하네. 이거 뭐야? 아, 이렇게.
여기서 어깨가 넘어가줘야 되니까 등을 좀 풀었어요.
음. 어떻게 한 거지? 이렇게 한 거야?
네, 약간 그런 느낌? 좀 더 안으로 들어가서 어깨를, 네, 이 앞에서 먼저 붙이고 전완이랑 상완이랑 그걸 넘겼어요.
들어갔다가, 아, 아씨. 아.
<laughs>
와, 나 이거 땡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어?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씨.
근데 형은 팔만으로 하시고 저는 two joint니까 몸을 쓰니까 조금 더 중량을 칠 수 있어요, 제가.
와, 그래?
네.
와, 이거 세 개밖에 못하겠다. 와. 아, 근데 팔 운동 할 때도 손목 보호대 하면 도움이 돼?
왜요? 형 팔 운동할 때 안 하세요, 손목 보호대? 그럼 뭐 할 때 하시는 거예요, 손목 보호대를?
나는 원래 팔 운동을 원래 안 하니까.
아, 맞네.
나는 무조건 쓰긴 쓰지. 이제 프레스 할 때 써야 되니까.
저는 이제 팔 운동할 때 불균형이 손목부터 시작된다 생각해서 보호대 껴놓으면 좀 강제로 잡아주는 것도 좀 있잖아요.
응. 아, 진짜? 어, 그렇다고 합니다. 보호대는 쉴드. <laughs> 유진이가 맨날 쉴드 이거, 너 인스타에 맨날 하던데, 쉴드 그거.
맞아요.
<laughs>
진짜 근데 진짜로 저는 쉴드만 써서. 오, 되게 느낌이 좋은데요? 여기 팔운동 맛집인데요, 형님.
뭐, 뭐.
<laughs>
와, 씨, 엄청 넓다, 진짜.
팔운동 사실 뭐
팔은,
비결, 비결이랄 게 이거 그냥
그쵸, 그냥 들면 되지, 뭐, 씨.
웬만하면 네, 그쵸.
올해 그럼 시합은 안 하고 다음 주에 시합 열잖아.
아, 맞아요. 시합을 엽니다, 제가. 리저널을 박재현 프로가 하고 내추럴을 제가 하고 해서
이건 이제 regional이고요. 이거를 출전을 하시면 pro qualify에 출전을 할 수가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몇 등 안에 들어야 되고 막 그런 거 있어? 그냥 출, 출전만 하면은 pro qualify 할 수 있는 거야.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출전만 하면 되는데, 네, 조금이라도 더 좀 믿고 참가할 수 있는 대회를 만들려고 불시 도핑 시스템을 지금 넣습니다. 최다 출전 종목의 그랑프리한테는 그 검, 원래 해외 프로쇼들 같은 데서 일 등 하면 검 주잖아요.
응. 아, 검.
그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저도 진짜 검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그거 아시죠?
응.
애기들한테도 아빠가 자기가 어렸을 때 갖고 싶었던 거를 주잖아요.
어, <laughs> 그치.
그런 느낌처럼 저도 저희 시합을 나오는 선수들에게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검을 네, 주려고요.
음. 내추럴 대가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게.
근데 좋은 선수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아는 세대가 아니라 그 전, 그 이제 그 다음 세대, 네, 신세대들이 출전하는 시합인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다, 그 다음 세대야?
근데 아직 쉽사리 세대 교체할 수 없을걸? <laughs> 아직 쉽사리 안 돼.
은총이는 안 나오나?
아, 은총이 나와요.
아, 나와?
네, <laughs> 은총이 형을 일단 먼저 넘어보시기. 은총이 형 검 뽑겠다고.
아. 아. 씨, 너무 무겁다, 씨.
아, 무겁더라고요. 오 킬로그램 차이가 큽니다, 생각보다.
아. 아, 손목이 아, 쓰이긴 쓰이는구나.
그래서 이제 이거 끼는 거죠, 형님.
아, 오케이, 오케이.
쉴드.
Shield.
우리 손목을 보여주는 방패.
Shield. Shield. <laughs> 이런, 이런 욕먹는데. <laughs> 광고하지 말라고.
근데 형, 이건 다른 얘기인데 이렇게 영상을 계속 어쨌든 만들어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제공하려면 광고주님들이 안 계시면 이 불가능, 불가능, 진짜.
맞아요. 아예 불가능합니다, 아예. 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조금 하다 안 하는 거 어차피. 저희가 나름, 그래도, 나름은 아니구나. 저희도 그냥, 그냥 그렇지만, <laughs> 그래도 운동, 아, 잠깐만.
말 조심, 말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름이라고, 나름에서 일단 그 컷, 커트, 커트요.
나, 나름 자르고. 저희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네, 그렇죠, 그렇죠.
유튜브 그 수익 얼마 나왔어요? 지난달에.
전 삼십만 원? 에서 한 사십만 원.
저도 지난달에 한 칠십만 원 나왔거든요.
오, 많이 나오시네.
<laughs> 저 칠십만 원인데 드리는 시간은 한 달에 한 백오십 시간, 이백 시간 쓰는데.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를. 네. 내추럴 보디빌딩의 묘미를 알려드릴게요. 묘미.
오케이.
내추럴 보디빌딩은 이제 일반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보면서 아, 나도 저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요게 이제 묘미입니다.
맞아요.
약간 닿을 것 같은 느낌.
뭐야 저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예, 예, 그게 이제 내추럴 보디빌딩의 묘미예요.
그리고 실제로 할 수 있습니다.
그니까요.
등을 다 항상 쓰네요. 삼두 쓸 때.
힙 조인트.
보시면 팔꿈치 위로 올려서 광배 살짝 늘렸다가 등으로도 살짝 당기고 푸시다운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 너무 무거운데? <laughs> 잠깐만. 씨, 이거 바로 부상인데? <laughs> 어, 잠깐만, 씨.
<laughs> 조심하세요.
아이! 올렸다가
아, 여기 거울 좋다. 몸 되게 커 보인다.
어, 등도 좀 써서
어. 좋은 헬스장. 오.
어?
<laughs> 조심하세요. 얼굴 맞으면 진짜 큰일 나요.
너무 무거운데 이거? 잠깐만, 씨. 자,
와, 그래도 멀리서 동생 찾아왔다고 이렇게 기 살려주려고 일부러 이거 원래 쉽게 하시면서 일부러 이러시는 거예요, 일부러.
아니요.
진짜.
씨.
형, 저 그렇게 기다려주실 필요 없으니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저 이거는 삼두가 아니고 어, 아랫가슴, 아랫가슴 운동할 때나 쓰는 건데 이거.
오, 확실히 아랫가슴 운동으로 하니까 형님 가슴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돼버리네요.
가슴, 그렇지. 가슴 쓰면 되지.
이게, 이게 신기하다.
가슴으로 하면 되지.
가슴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지금 삼두로 하고 계시거든요. 아까랑 다른 느낌으로.
여섯. 와, 다 넣었네. 일곱, 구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와, 삼두로 구십을 어떻게 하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될 것 같은데.
조심하시오, 형님.
일단 삼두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게 내 커피지? 이건가? 조심하세요.
아, 아씨, 가슴이 펌핑이 되네. 어디든 되면 되는 거지. 내년 promoting 할 땐 꼭 그땐 출전 선수로.
<laughs> 좋습니다.
그때, 그때 밑에서 미디어로 찍다 그대로 올라가도 됩니까?
어, 보드숏 입고 찍으시다가요? 그럼요. 제가 허용해 드릴게요.
여기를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더 얇아 보이지 않아요? 김, 김승현 선수, 김승현인데? 네, 더, 더 좋아 보이네.
오케이, 오케이.
다만 여기서 이제 이것만 안 하고 손가락 막 이렇게 펴지 말고 딱 정갈하게만 하면, 예.
이렇게.
아, 그게 진짜 가장 이상해요.
뻔뻔해지기?
그런 사람들 봐.
아, 백은, 아, 등은 진짜.
네, 이렇게.
아. 오, 아, 씨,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이유진 프로와 쉴드.
어.
<laughs> 쉴드 보호대와 함께 운동을 했습니다. 보호대는 쉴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안 할게요 이제 쉴드.
예.
<laughs> 그 시합 한번 얘기 한 번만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아, 아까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에 온라인 클래식, 박재현 프로가 promoting하는 온라인 클래식과 제가 promoting하는 알비더블유 내추럴 워리어즈가 공동 개최를 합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또 공정한 시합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승하신 분들 조금이라도 노출이 될 수 있게 저희도 많은 노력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